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오늘 조금 전에 읽었던 15장에서 23절에 나오는 내용을 한번 성경책을 쭉 한번 펼쳐보시고 이 읽었던 단어들 가운데 대조가 되는 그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게 뭔지 우리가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단어들이 나옵니까? 좁은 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넓은 문이 나오죠. 그 다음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나오고 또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나옵니다. 또 좋은 나무가 있고 나쁜 나무가 있고 아름다운 열매가 있으며 나쁜 열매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 선지자가 있고 거짓 선지자가 있는 거죠. 오늘 이 마태복음 7장에서 말하는 이 본문에서 말하고 하는 내용이 무엇인가? 이 모든 여러 가지 그 대조되는 단어들을 이야기를 했지만 결론은 하나죠. 참, 거짓, 진짜와 가짜에 대해서 오늘 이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죠. 이 명품 가방을, 그 가방이 명품인지 아니면 가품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러는데, 비가 올 때 가방을 머리에 쓰고 달리면 가품이고, 그 가방을 이렇게 옷 안에 품고 달려가면 진품이다. 뭐 이런 어떤 그 농담이 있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참과 거짓이 그 기준이 모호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죠? 그 포스트 모더니즘이 뭔가, 이것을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2001년에 한국의 그 모 증권 회사의 광고 카피라이트 중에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모두가 yes라고 말할 때 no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들어보셨죠? 모두가 no라고 말할 때 yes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것이 그 포스트 모더니즘을 설명할 수 있는 좋은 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말을 개인적으로 볼 때 이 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어떤 의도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말할 때 당당하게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용기, 이 얼마나 멋집니까? 그리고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사회는 조직 문화가 굉장히 뛰어났잖아요. 그 조직 문화 안에서 개인의 의견을 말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겁니다. 부장님이 점심시간에 맛있는 거 사준다고 식당에 데려갔는데 맛있는 거 마음껏 먹으라 그래놓고 부장님이 짜장면을 시키면 모두가 다 짜장면을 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제가 미국에 와가지고 참 놀랍고 처음에는 불편했고 그런데 놀라웠던 것 중에 하나가 식당에 가면 하나씩 다 물어보는 거예요. 이 서버가. 그죠? 왜 이걸 물어봐? 그냥 짜장면 통일 이러면 되는데 뭐 고기는 어떻게 해줄까? 뭐 사이드는 뭐 줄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지금은 그것이 익숙해졌지만 그것을 보면서 이 아이들에게도 그런 어떤 선택권을 주는 그런 문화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특징은 옳고 그름의 기준이 조직이나 다수가 아니라 바로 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그것을 인정하면 그것이 절대적인 진리라고 생각을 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런 포스트 모더니즘의 생각들이 점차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까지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결혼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일반 상식적으로 결혼을 하면 물론 교회도 마찬가지고 세상도 마찬가지고 신자의 결혼식은 하나님과 증인 앞에서 서약을 하는 예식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혼식이 끝나고 나면 혼인신고와 같은 법적 절차를 반드시 밟아야 하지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절차들을 무시하고 그냥 동거를 하며 살아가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고령화 시대에 이 부인과 혹은 남편과 사별을 하고 노년에 다시 결혼을 하는 황혼 결혼을 하는 분들도 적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젊은 친구들 중에도 이런 친구들이 있고 또 황혼 결혼을 하는 분들 중에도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늘어가고 있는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제 주변에도 그런 분을 알고 있는데 신앙이 좋은 분이에요. 그런데도 이 자녀들이 그 부모님의 혼인신고를 반대한다는 겁니다. 왜 반대할까요? 같이 사시는 거는 괜찮은데 혼인신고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 이유는 내 아버지가 평생 벌어놓아서 만들어 놓은 그 모은 재산을 왜 생판 모르는 사람하고 나누어야 되느냐 이거예요. 법적으로 부부가 되면 그 상대방에 있는 자녀들까지 가족이 되어서 만에 하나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유산을 나누게 되면 이 전혀 모르는 사람하고 그런 재산을 나누어야 되는 이런 것들이 너무 자기에게 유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한국에 있는 그 고신총회에서 이 문제를 다루었나 봐요. 실제로 교회 안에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냥 혼인신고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부부들의 케이스들을 많이 보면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서 결론을 내리기를 이것은 7계명을 어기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계약이 아니잖아요. 언약이잖아요. 언약. 그런데 이 결혼을 계약으로 생각하는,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그런 행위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성경적인 연구를 통해서 꼭 법적인 혼인신고를 하는 것이 유익하다, 옳다라고 하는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혼이 계약관계처럼 되어가는 거예요. 필요에 의해서 계약을 하는 거죠. 필요가 없으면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한데 이 결혼은 계약이 아닙니다. 젊은 친구들도 혼인신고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유는 뭡니까? 혹 내가 잘못되더라도 이 사람하고 안 맞으면 언제든지 내가 깨끗하게 나누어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어떤 계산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예를 들었지만 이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특징이요 또 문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세상이 정한 어떤 규칙보다도 내가 그 규칙에 매일 필요가 없다 이거죠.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당당하게 살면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이에요. 내가, 내가, 내가. 이런 생각들이 교회에 들어오니까 이 교회도 이런 세상적인 생각에 발맞추어 하나님보다는 사람에 맞추어서 성경을 해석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더욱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 대표적인 것이 동성애자들에게 목사로 세우고 안수하는 그런 문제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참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어렵다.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일까? 저는 이 오늘날의 시대를 사사기 시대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가나안 족속들과 싸워서 땅을 차지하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공허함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배워왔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그 시대, 영적으로 암흑했던 그 시대를 우리가 다시 재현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 앞에 오늘 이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우리 함께 스크린에 자막에 나와 있는 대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또 마태복음 7장 20절 시작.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예수님께서는 기가 막힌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분들은 낙엽도 없고 앙상한 가지만 있는 그 나무를 보고도 아, 이건 배나무다, 이건 감나무다, 이건 밤나무다. 그 아는 분들 보면 저는 참 신기해요. 특별히 저는 이 식물에 대해서 참 문외한인데 어떤 분들을 보면 그 나무만 봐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나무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도 가을이 되고 때가 되어서 그 나무에 열매가 맺히면, 아, 이게 사과나무였구나. 아, 이게 포도나무였구나. 이게 감나무였구나 라고 하는 정도는 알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참인지 거짓인지 지금은 모를지 몰라도 열매를 보고 참과 거짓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예요. 그런데 열매를 보고 안다라고 하니까 다들 기운이 어깨가 축 처지시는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열매를 보고 분별하라고 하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열매가 내가 가진 열매를 돌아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기도 하고 별로 열매가 없어서, 또 때로는 이 열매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면 어떤 분들은 체념할 수도 있습니다. 아휴, 지금까지 상황을 보니까 앞으로도 뭐 열매가 맺힐 것 같지 않다. 그냥 나는 천국에, 저 천국 끝자락에 들어가는 것만 해도 행복하다. 뭐 이런 어떤 생각으로 우리를 지배할 때가 있지요. 왜 이런 감정이 생기느냐면 내가 지금 드러낼 만한 열매가 없기 때문에, 내가 헛살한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열심히 안 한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분명하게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이런 느낌이 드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의 기준으로 말씀을 해석을 하고 세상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는 거예요. 물질 만능주의, 성과주의에 물들어 있는 그 기준으로, 그 가치관으로 이 열매를 생각을 하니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어서 부끄럽고 창피하고 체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성경에서는 이 열매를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성경은 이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열심, 물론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죠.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되지만 그 인간적인 열심, 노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어떤 성과를 거두었는지로 이 열매를 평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오늘 본문을 읽었죠. 좋은 나무도 열매를 맺었습니까? 안 맺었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었죠. 나쁜 열매도 열매를 맺었습니까? 안 맺었습니까? 맺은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많이 맺었느냐 적게 맺었느냐를 가지고 책망하시지 아니하시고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19절을 한번 볼까요? 시작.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또 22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 거짓 선지자들을 보면 정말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많은 결과도 있었습니다. 선지자 노릇도 했다고 했죠. 전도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귀신도 쫓아내고, 오늘날 뭐 목사님들 중에 귀신 쫓아내는 목사님 있으면 그 교회에 바글바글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많은 기적, 권능을 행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날 사람들은 능력 있는 목사, 말씀을 잘 전하는 목사에게 열광을 하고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면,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면 사람들이 막 거기로 몰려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열매, 눈에 보이는 열매로 평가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으로 기준을 두셨는가? 24절 말씀 중요하니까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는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집 짓는 비유 아시죠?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한 사람은 바위 위에 지었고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거예요. 이 두 사람 중에 공통점은 집을 지었어요. 집을 안 지은 게 아닙니다. 게으름을 낸 게 아니에요. 부실공사를 했다 뭐 이런 말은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 말하고 있는 것, 어디에다 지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나무 열매 비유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뿌리에 붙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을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가 참과 거짓을 구별할 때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성과나 결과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가, 그 열매의 동기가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졌는지 아닌지 하는 그 기준으로 우리가 평가를 해야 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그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물어보면서 그 기준으로, 그 지혜로 우리가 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매일마다 물어보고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구별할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라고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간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간구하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에 따라 쫓아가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지요. 요한복음 15장에는 신자가 어떻게 열매를 맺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설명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 다 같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니까 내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요, 아니, 너희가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요 예수님이 너희를 선택하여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 열매는, 나무 가지는 자기 스스로가 나무 뿌리를 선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과나무가 말하기를 나는 포도나무가 더 좋다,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아무리 생각을 해도 포도를 맺을 수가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발버둥을 쳐도 예수님에게 뿌리 박혀 있는 자들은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눈에 보기에는 정말 뛰어난 사람이라도 그가 예수님에게서부터 나오지 않으면, 뿌리가 거기에 있지 않으면 천군 천사와 같은 많은 능력을 보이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도 결국에는 그 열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육신의 열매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원하는 분명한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것을 붙들고 달려가는 자들은 그 믿음대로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내가 막 열심히 해서 이렇게 막 성령의 열매는 내가 막 열심히 해서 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따라가면 저절로 자연스럽게 열리는 것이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성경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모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민수기 12장 3절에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모세가 처음부터 온유했습니까? 모세는 성격이 급한 사람이에요. 자기 열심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애굽의 이집트의 왕자로 있을 때에 급하게 뭔가를 하다가 이집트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까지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서워서 그 상황을 포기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갈 정도로 그런 연약한 사람이었었어요. 그리고 성격이 그렇게 제가 볼 때 좋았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미디안 광야에서 만나 주셨을 때에 하나님 앞에 까칠하게 됐습니다. 뭐라고 물어봤느냐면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이 말은 뭐냐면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죠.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힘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할 때에는 왜 침묵을 하셨다가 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허송세월하고 난 이후에 나타나셔서 나에게 지금 뭐 하자고 하십니까?
이런 쪽으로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느냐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 말씀은 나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이시기를 중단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신 하나님. 이 말씀은 나는 단 한 번도 너를 떠난 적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네가 애굽에서 사고칠 때에도, 미디안 광야에서 시간을 허송세월 보내는 그 순간에도, 잘 될 때에도 안 될 때에도 나는 늘 너와 함께 했다. 앞으로도 함께 할 것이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것을 모세는 결국에는 굴복을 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그 믿음대로 자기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일에 사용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그럼에도 믿음으로 그 긴 시간을 견뎠더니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온유의 열매를 맺은 사람으로 평가를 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시간 자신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교회에 처음 왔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말씀도 귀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 왜 박수를 치는지 왜 찬양을 하는지 전혀 모르고 그냥 눈치만 이렇게 막 살피던 내가 이제는 주일만 되면 교회에 와야 되는 것을 알잖아요. 예배가 무엇인지 알잖아요. 기도가 무엇인지 배워가고 있고, 내가 그전에는 받는 것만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믿음이 성장해서 성숙해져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예전에는 직선적으로 독선적으로 이야기를 했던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상대방의 마음을 생각하고 배려하고 말을 아낄 줄 아는 복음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내 삶에 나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혹 내 삶의 열매가 좀 더디 열릴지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되겠다. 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 뿌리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자들은 반드시 열매 맺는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열매 맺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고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남의 열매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많이 안 가지면 좋겠어요. 오늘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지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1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느냐면 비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남의 열매에 관심을 그렇게 갖지 말고 너의 열매에 관심을 가지라고 하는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여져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내 마음을 주께 드리면, 내 시간을 주께 드리면, 내 물질을 주께 드리면 반드시 열매는 맺히고야 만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확실히 기억하면서 이 가을의 때에 추수의 시간에 우리의 신앙적인 성령의 열매들이 계속 무럭무럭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매일마다 우리가 고민하고 고민해야 될 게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열매 맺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것을 붙들고 날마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아까 불렀던 찬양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부른 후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